저기 내 관계자 못 봤어?
못 봤는데?
원래 이쯤 되면
아직 안 오셨나? 어, 오셨다.
오셨어요?
누님.
누님?
아이고 대표님. 다 저 됐나요 이제? 가면 돼요?
네, 다 되셨습니다.
어?
대표님.
아. 회계사 출신인데 회계사 출신.
아 정말?
네. 그래서 와인을 좀 가져가야 되는데.
와인이 잠겨 있어.
오한마 어딨니?
<laughs> 신기루님의 전략을 좀 논의해야 되지 않나.
음.
안녕하세요. 코미디언 신기루 대표 맡고 있는 이강희라고 합니다.
이강희 대표님.
아, 대표님.
개그우먼 신기루 씨 매니저 김태영입니다.
오늘 저희가 새로운 신규 콘텐츠 촬영에 제가 같이 나간다고 들어가지고 매니저들 다른 직원들 없이 혼자 나오게 된 경우는 처음입니다.
음.
왜 이렇게 곱게 또.
아니 어디서 가부키 화장을 하고 왔어요 지금?
아유, 그건 같이.
얼굴이 뭐야 그게? 왜 이래?
대표님 세팅하셨네. 꾸꾸꾸.
야 뭐야 뭐, 뭐 약간 지금 재혼하는 느낌으로.
재혼하는 느낌이라.
재혼하는 느낌으로.
온 김에 같이 했죠. 뭐.
아니 화장을 너무 진하게 했네. 누가 대표님 얼굴을 그렇게 본다고.
그럼 누님 출발하겠습니다.
네. 예. 아. 저희 또 어머 선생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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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봬요.
아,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어, 이분 예능에서 관상은 무조건 나오는
어,
맞아요.
입이 약간 튀어나오신 분들이 말솜씨가 굉장히 좋은데다가 눈치가 굉장히 빠른 면들이 있기 때문에
장사, 장사.
전형적인 이제 독거남 사주다 이래.
아, 예? 바다가 많이 보이는
유명하신 우리 성준 선생님 너무 재밌잖아.
이분이 되게 유명하신 게 풍수지리나 이런 사주 관상에 엄청 능하셔서 대기업이 미팅 같은 거 할 때나 대기업 씨이오실 자리도 이분한테 의뢰를 한대요.
아, 진짜요?
저도 전에 한번 봤다가 너무 잘 봐주셔서.
반갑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아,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저희 대표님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습니다.
이 뭐 건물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또 궁금하시다고 하셔가지고.
네.
오늘은 역술가님 오셔가지고 자체 신규 컨텐츠를 촬영하는 날이어서.
아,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네.
올해 운세나 뭐 풍수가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상담해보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풍수.
운수.
개그맨 회사 최초로 사옥이래요.
네. 아.
우리 건물이다.
네네.
그래서 자부심이 되게 강한데.
네.
맞아요. 저희는 다 개그맨 예능 하는 사람들만 있어서. 이제 회사가 어떻게 되는지 좀 물어보려고.
이렇게 시커멓게 해놓으신 이유가 있으세요?
아니 저 근데 요, 저, 저기는 흰색이거든요.
아, 이쪽은.
네, 흰색이어가지고.
아, 투톤이에요?
네.
아.
그, 그 모르는 사람이 보기엔 건물이 두, 두 개처럼 보이게.
아,
약간 위트, 위트, 위트.
넓어 보이게.
에이, 아 진짜 한 건물인데?
진짜 두 개 있는 것 같네.
너네 건물 두 개구나 이런 약간 느낌의.
아.
지금 보면은 여기 검정이 있고 저기 흰색의 컬러가 있고 중간에 또 다른 소재로 뭔가 있잖아요.
네.
어? 그러니까 메탈 느낌의.
원래는 세 개처럼 보이고 싶었는데요.
세 개처럼.
네.
세 개처럼.
어우, 세 개처럼 보이고 싶어.
허세.
어, 뭔가 이제 가운데 저 자재를 중심으로 양쪽으로 좀 쪼개진 모양새.
네.
어.
건물의 모양새가 좀 쪼개지거나 분할되는 느낌이 드는 거는 그냥 형태적으로나 이제 컬러적으로 봤을 때 별로 좋진 않아요.
네.
그래서 어떤 분열, 단절, 끊김, 막힘, 아, 중도 포기 약간 이런 느낌이 좀 들어요.
와우.
어머나 세상에.
어머.
내부 내부 분열 이런 거죠.
이거 진짜 대표로서는 너무 청천벽력이지.
근데 그 색깔을 다르게 한 거는 아, 제 아이디어가 컸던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오래전 일이긴 한데요. 근데 건물 색깔은 바꿀 때가 됐어요.
긍정적이시네요.
아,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가 약간 바람길처럼 바람이 세게 불잖아요.
네, 맞아요. 바람이 너무 불더라고요.
사실 풍수에서 좋은 거는 바람은 좀 잔잔하고 물은 고요하고 이런 게 좋은데 바람이 세게 불면 이제 풍파.
아, 바람이. 아. 와, 정말 최악이, 최악이야.
풍파 분열.
해는 저기만 들어오는 건가요?
할 수 있는 모든 안 좋은 말은 다.
해가, 해가 좀 잘 들어와야 되는데.
어, 이쪽은 좀 음하고 어, 바람의 풍파가 있으며 어, 세 개로 쪼개진 형태. 어, 그래서 이 건물은 그냥 한마디로 얘기하면 사면 초과의 건물.
아니, 아무리 그래도 정초에 이렇게 재수없는 소리 하시면 어떡해요. 아, 그러면은 저는 어쨌든 이 회사에 속해 있는 사람이니까 모든 풍파를 겪고 없던 구설수도 생기겠네요, 여기 있으면.
네, 지금 운이 좋을 때 풍수를 잘못 만나면 그게 꺾일 수
네.
되게 진지하게 말씀하시는.
있으니까 어, 가급적 뭐 미팅은 외부에서 하시고.
아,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여기서 얘기했던 일들은 족족 진행이 안 됐어요.
어머, 진짜로?
어.
미안하다고 연락만 오고 다른 뭐 고깃집이나 가든에서 했을 땐 다 잘 됐거든요.
음,
어, 그런 게 난 일단 여기는 발을 끊어야겠네.
음.
하, 건물은 추천받아서 제가 결정했죠.
아.
저희가 머무르긴 충분하다고 생각해가지고 산 가격보다는 굉장히 올랐습니다. 살 때 굉장히 싸게 샀기 때문에. 이사가 근데 이 방송이 나가면 안 팔리지 않을까요?
대표님 다시 회계사 하러 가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와중에 좋은 건 없어요? 그나마 좀 정신승리.
그러니까 하나라도.
어, 뭔가 이제
긍정적인 걸 그래도 있을 거잖아요, 그런 게.
어, 건물 안에서 한번 희망을 찾아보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희망을 찾으러 가볼까요?
컨텐츠는 재밌게 뽑히네요, 지금.
컨텐츠는 재밌는데.
네네네.
아, 여기가 저희 씨이오실이고요.
또 씨이오실.
네네.
아.
저희 이제 씨이오실인데 많이 추우시죠?
아우.
아, 실내에서 핫팩을 하고 있네.
따뜻해야 되는데 해가 안 드니까.
해가 많이 안 들어와서 실내에서 핫팩을 쓰고 계신데 좀 대표님 궁금한 거 뭐 이런 위치나 이런 거 우리 선생님이 네. 엄청 다 유명하신 분이라.
여기가요. 저희 제가 여기를 쓰고 있고 여기가
이쪽 자리에 쓰고 계세요?
저희 대표님이 세 분이시거든요.
김대희님이 여기가 김준호님이 쓰고 있는 그렇습니다.
네네.
음, 사실 풍수를 볼 때 밖에가 이상할 때 안에서 희망을 찾거나 아니면 더 놀랄 만한 감동적인 어떤
음.
요소, 감동적인 요소.
경우들이 있거든요. 놀랄 만한 감동적인 어떤 경우들이 있거든요.
요소, 감동적인 요소.
근데 여기는 그게 해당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없나 보다. 희망 없나 보다.
그냥 안이나 밖이나 비슷하다.
안, 안팎으로 잘못했다.
특히 이제 그 대표님이 계신 이 자리는 어, 저 문으로부터 들어오는 순화되지 않은 기운을 정통으로 받는.
아.
아. 어쩐지. 앉아 있으면 힘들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이 자리는 어, 흉한 자리다.
그럼, 어, 그럼 어디로 옮겨야 돼요, 대표님 자리를?
흉한 자리다.
저는 이제 희망을 찾아야 되니까 계속.
어, 에너지적으로 봤을 때 향을 보게 되면 어, 지금 여기는 그, 그나마 어, 문으로부터 살짝 들어간 자리이기 때문에 어, 나는 약간 엄호돼서 숨어 있고
그죠? 아. 어.
아,
다른 사람은 잘 볼 수 있는 자리거든요.
아.
어쩐지 요 자리에 그 김대희님이 앉고 나서부터 잘 됐거든요.
네. 아, 이 자리요?
컨텐츠.
그래, 꼰대이 잘 되잖아요.
꼰대이.
어, 여기가 어, 생기가 이제 모이는 자리.
와, 맞나 보다.
수가
모이는 자리니까 발하거나 발복할 수 있는 에너지가 좀 있는 자리.
야, 진짜?
네.
또 본인은 약간 그 안 좋은 것을 받아들여서 희생하는 자리.
야, 십몇 분 동안 단 한 마디도 좋은 얘기가 없네.
어, 희생을 하시.
역시 희생하죠.
씨이오니까. 그만 적으세요, 대표님. 그 건물을 부수는 수밖에 없다니까요.
다시 지어라.
아니, 뭐 방법이 없잖아.
아니, 다시 부수고.
안팎으로 안 좋은.
아, 그래도 이제 아까 말씀해 주신 방법들이 좀 있으니까 어, 자리랑 준비해 보겠습니다.
아, 자리 배치나 이런 거. 음. 그럼 일단 저희 앉아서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볼까요?
네.
앉으려고.
아, 앉고 싶어서. 이제 제가 이 회사에 몸을 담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저와 이 회사, 어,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어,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어,
어, 대희 씨?
어, 꼰대이시네요?
저, 저 자리의 주인공.
저분은 저분은 꼰대자 있자.
안녕하세요.
꼰대 꼰대희 선생님, 꼰대희 선생님.
또 저거 취하셨다 캐릭터에. 캐릭터에 취해서 사시는 분이라. <laughs> 진짜, 진짜 뭐 가지러운 건데. 그래서 어쨌든 몸을 담고 있으니까 이분과 저와의 케미.
네.
저게 중요하지. 도약을 해야 되는데 도약을 할 수 있는지 좀 궁금해서 이렇게 또 사무 제가 씨이오는 아니지만 제가 몸 담고 있으니까 신경이 많이 쓰이더라고요.
네. 음. 아, 네네. 아, 대체적으로 어, 신기루님은 어, 사주가 어, 약간 자기 표현력이 굉장히 강하고 어, 약간 망상이 있긴 하지만
네. 네. 망상이요? 망상.
어머.
네.
내가 딱 두 가지를 못 먹거든? 매운 거, 향 나는 거.
고수 못 먹는다는데 고수 지금 계속 너무 잘 드시네.
하루에 몇 끼 먹니 너?
한두 끼 먹어요.
뭐 손가락 있는데도 하루 종일 뻥을 치니.
아니, 아니.
어, 약간 망상이 있긴 하지만 그 안정적인 것을 지향하는 것이 아니라 큰 돈에 대한 욕망.
망상이요? 네. 한탕주의요. 한탕주의요. 저 약간 그런 거 있어요.
약간 그런 도전하는 에너지가 굉장히 강한 사람이에요.
어.
그러면서도 여린 부분이 있어서 상처를 오래오래 두고 있는다.
어. 여려.
쌓아두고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분노, 원망, 어떤 욱하는 것 아, 이런 상처들을 담아두니까 약간 살생부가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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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생부요? 아, 데스노트 같은.
데스노트.
네, 그러니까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과 아, 못했던 사람에 대한 어떤
네.
이거 절대 잊지 않는.
분노를
팩트잖아요. 근데 그건 맞아요.
어, 약간 공주의 에너지를 가지고
공주 에너지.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루루 공주.
공주의 에너지, 공주, 공주. 예.
어, 사주의 에너지는 이제 일주 동물은 청색 뱀의 에너지를 가지고
어?
뱀이요?
올해가 청뱀인데?
올해가 청뱀이잖아요.
이 청색 뱀의 에너지는 어, 지드래곤과
오, 와! 저랑 지디씨랑. 지디씨랑.
태어난 날짜의 에너지는 그런 끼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
끼가 있다.
발산하는 에너지. 운적으로 올해 내년 후년은 발산하는 에너지가 있는데 어, 예전에 한 이 년 전에 뵀을 때보다 얼굴의 찰색이 좋고 얼굴의 기색, 안으로부터 들어오는 얼굴의 색깔이거든요.
오. 네. 찰색이 뭐예요? 오. 맞아, 이 년 전에 저희
어디가 피부예요?
파운데이션 바꾸셨어요?
어, 색이 좋고
아, 근데 저는 진짜 신기한 게 새끼? 뭐 그런 게 강해진 거예요?
새끼?
새끼가 아니고 기색.
기색?
얼굴의 기색.
네, 한숨 쉬셨어.
아니고 기색. 기색. 찰색.
아, 아, 찰떡 메이크업 이런 것처럼?
어떤- 어, 얼굴의 안에서부터 나오는 좋은 에너지의 컬러.
아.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때보다 머리 모양이 괜찮다.
네.
머리 모양이 괜찮아.
머리 모양.
오늘 이발했으니까.
헤어스타일이요?
그때는 약간 삼각형의 머리 스타일이었는데요. 어, 지금은 그래도 약간 둥글게 돼서
오. 그래서 언니 펌을 했나 봐.
이거 그냥 얼평 아니에요? <laughs> 관상이 아니라.
그렇죠. 앞에가 너무 머리숱이 많아서 뒤에를 좀 밀었는데. 근데 뒤에 머리를 미는 게 좋아요?
뭐 그것도 물어봐요?
과거에 대한 기억과 잔상이 오래 남는 스타일이니까 신기루님은 조금 어울리진 않을 수 있어도 어, 명상이나
좀 상처가 있대요, 제가. 네.
어, 깜짝이야.
필라테스, 요가 같은 거
야, 이게
저 목 나가 저거.
옆에서 밀면 떨어지네.
신기루님은 조금 어울리진 않을 수 있어도 어, 명상이나 필라테스, 요가 같은 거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필라테스요?
네.
아, 좀 뭔가 차분해지는 릴렉스를 해야 되는 게 필요한 건가요?
네, 마음의 수양, 뭐 템플 스테이.
왜 이렇게 적어요?
뭘 계속 적는 거야?
우리 대표님 진짜.
하나 조금 힘드시겠지만 권한다면 어, 관악산 연주대 등반.
네. 뭐라고? 자, 잘못 들었나? 관악산.
어, 관악산 힘들지 않나?
연주대가 뭐예요?
힘들어.
연주대가 뭐예요? 악, 악단이에요?
어, 정상입니다. 정상. 관악산의 정상.
아, 정상, 산에 등산을 하라고요?
네, 특히 이제 관악산은 그쪽은 이제 기가 좋기 때문에
오르막길이죠.
산이.
네,
산이니까.
지금도 그럼 그 얼굴 상도 변했나요?
얼굴은 그대로 말상.
아, 말상이네 진짜.
아, 말상이 뭐야?
아, 말상이네.
말상이라고.
약간 이렇게 길잖아.
말상이네.
말상은 진짜.
고양이상인 줄 알았는데.
전형적인 말상이죠.
아, 근데 말상인가?
말상이야, 말상.
법무법인 빨리 데리고 와요, 지금.
회사에서 고양이상으로 브랜딩을 하고 있는.
네, 여기.
말상을 얘기할 때 얼굴이 길다거나 코가 길다거나 어, 얼굴 좌우 광대에 이제 활동력이 강한 오지랖이 있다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를 보게 되는데 전부 다 해당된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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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무슨 고양이 상이야, 진짜 말상.
고양이상은 일절 없는 건가요? 약간 눈매나 이런 거 보시면. 야옹.
아이고.
그냥 말상. 그런데 약간 상처 있는 말상.
상처를 곁들인 말상이 너무 웃겨.
네, 턱이 약간 후퇴해 있는.
턱이 약간
턱이 어디 들어가? 턱이 근데 뭐 이렇게 나오, 나오는 거보단 낫지 않나요?
턱은 이제 오악 중에 하나로 살짝 나와 있는 게 좀 길한 건데.
아, 없으면 어떻게, 없으면 얼마나 안 좋은 거야.
현이 어떻게 해줘?
얼굴이 약간 볼록 렌즈 같은 얼굴.
현이는 어떻게 그럼? 네.
아, 이렇게 돼 있다는 거구나.
근데 저 귀는 되게 예쁘다고 들었는데 귀는 어때요?
귀가 예뻐, 누나가.
귀, 어머! 영지 안 해?
귀는 눈, 코, 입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제일 난 것 같습니다.
귀가 너무 예쁘대요, 제 귀가.
그나마 제일 낫다.
근데 선생님 저 귀, 귀꽃이 나요? 귀 안 꽃이 나요?
양쪽 다 해보시겠어요?
더 말상되잖아.
얼굴 너무 커 보이는데 그럼.
아니, 처음 웃으시네, 오늘. 오늘 처음 웃어.
아, 왜? 선생님.
너무 말 같은가 보다.
아니 앞에 면전에 대고 아니 볼록
약간 적토마, 적토마 같아.
말 중에 말, 최고의 말.
어, 적토마.
이렇게 다시 덮어주시겠어요?
어, 밥상도 아니고 뭘 덮을게요.
어, 좀 다른 매력이 있긴 하지만 어, 덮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오, different. 사람들이 그런 게 있다면서 귀를 하도 이렇게 귀를 안 보이게 하고 다니면 이마나 뭐가 좀 안 좋다 그래서 좀
이마를 살짝 보이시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그 사람마다 다른 거 아닐까?
더 올려주실 수 있나요?
이마 좁은 게 컴플렉스예요.
아, 이마가 이제 삼자 이마거든요.
어, 미, 미녀 이마.
어, 원숭이 이마.
네.
어떤 끼도 많고 발산해야 되는 에너지와 재주가 많은 거죠.
절대 안 맞아. 외모적으로 원숭이랑 많이 섞여 있는 거네.
원숭이랑 많이 섞여. 근데 루루는 이런 톤이 잘 맞죠? 핑크 들어간 게.
핑크보다는 어, 보라 계열도 좀.
네. 그래서 저 오늘 보라색 입고 온 거예요.
와, 말 잘 듣네.
보라색 좋아해요.
네, 보라나 뭐 검정.
검정이요?
보라 검정.
뭐 이런 계열.
핑크는 어때요?
핑크는 그렇게 뭐 딱 맞는다고 보긴 어려울 것 같아요.
어울리긴 해요, 근데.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올해 조금 움직이고 싶진 않으세요?
어? 어? 재개야?
어.
실패?
네? 움직인다고요? 어디? 아, 몸을요? 아니면 아.
본인의 마음이. 올해 약간의 이동수가 좀 들어와서
헉?
음.
올해요?
어, 어, 지금의 운이 어쨌든 활동이건 아니면 뭐 사는 곳이 바뀌건 아니면 일하는 곳이 좀 달라지건 여러 가지 변화가 많이 들어오는 운이에요.
어, 네. 어, 루루 마음이 이렇게.
네, 그래서 본인에게 음, 잘 맞는 그런 동네들도 있을 수 있는데 음, 약간 숙이라는 물의 에너지가 강한 동네가 잘 맞거든요.
어? 네. 뭐 이렇게 한강 근처?
네, 뭐 광진구 자양동도 괜찮고
오, 그런 디테일. 오.
디테일하네요, 진짜.
그리고 옥수 금호, 어, 여의도
금돼지 식당. 네.
그런 쪽 아니면은 주변에 공원이나 나무가 많은 동네.
가든 같은 그런데.
네,
삼원 가든 미팅 잡아놔요. 네.
네, 이런 쪽도 잘 맞는 쪽이니까
이 회사에서 적어?
뭘 또 적어, 적어 왜 또 그거를. 뭘 또 적어요.
그런 쪽에 가면 본인의 운을 뛰어넘는 어떤 풍수적으로 더 보완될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해요.
음. 어.
네.
대표님이랑 저와의 또 궁합은 어떤가요?
그치, 이게 중요한 거지 사실.
기본적으로.
음, 일단 두 분의 궁합은
아, 기대된다.
꽤 괜찮다.
어, 진짜요?
어. 오.
어, 다만 이제 앞으로의 운을 봤을 때 욕망이 가, 과다한 볼록렌즈 말상이
네. 저게 저래요?
욕망이 가다 볼록렌즈 말상이래요, 저한테.
그런 상 없는데 왜 만들어요?
안정적인 것을 지향하는 대표님을 좀 만나서 어느 정도 상쇄되고 어, 좀 보완될 수 있다.
음. 음. 어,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